에스겔 삼십 장. 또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예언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통곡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이날이여 하라. 그날이 가깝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깝도다. 고름의 날일 것이요 여러 나라들의 때이로다. 애굽에 칼이 임할 것이라. 애굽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엎드러질 때에 구스에 심한 근심이 있을 것이며 애굽의 무리가 잡혀가며 그 터가 헐릴 것이요 구스와 붓과 룻과 모든 섞인 백성과 굽과 및 동맹한 땅의 백성들이 그들과 함께 칼에 엎드러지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애굽을 붙들어 주는 자도 엎드러질 것이요 애굽의 교만한 권세도 낮아질 것이라. 믹돌에서부터 수에네까지 무리가 그 가운데에서 칼에 엎드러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황폐한 나라들같이 그들도 황폐할 것이며 사막이 된 성읍들같이 그 성읍들도 사막이 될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며 그 모든 돕는 자를 멸할 때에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날에 사절들이 내 앞으로 배가, 배로 나아가서 염려 없는 구스 사람을 두렵게 하리니 애굽의 재앙의 날과 같이 그들에게도 심한 근심이 있으리라. 이것이 오리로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으로 애굽의 무리들을 끊으리니 그가 여러 나라 가운데 강포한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와서 그 땅에 멸망시킬 때에 칼을 빼어 애굽을 쳐서 죽임당한 자로 땅에 가득하게 하리라. 내가 그 모든 강을 마르게 하고 그 땅을 악인의 손에 팔겠으며 타국 사람의 손으로 그 땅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황폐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 우상들을 없애며 신상들을 놉 가운데에서 부수며 애굽 땅에서 왕이 다시 나지 못하게 하고 그 땅에 두려움이 있게 하리라. 내가 바드로스를 황폐하게 하며 소안에 불을 지르며 노 나라를 심판하며 내 분노를 애굽의 견고한 성읍 신에 쏟고 또 노 나라의 무리를 끊을 것이라. 내가 애굽에 불을 일으키리니 신 나라가 심히 근심할 것이며 노 나라는 찢겨 나누일 것이며 놉 나라가 날로 대적일 있을 것이며 아웬과 비베셋의 장정들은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그 성읍 주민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내가 애굽의 멍에를 꺾으며 그 교만한 권세를 그 가운데서 그치게 할 때에 드함느헤스에서는 날이 어둡겠고 그 성읍에는 구름이 덮을 것이며 그 딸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 이같이 내가 애굽을 심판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하셨다 하라. 열한째 해 첫째 달 일곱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애굽의 말 바로 왕의 팔을 꺾었더니 칼을 잡아 힘이 있도록 그것을 아주 싸매지도 못하였고 약을 붙여 싸매지도 못하였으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애굽의 바로 왕을 대적하여 그 두 팔 곧 성한 팔과 이미 꺾인 팔을 꺾어서 칼이 그 손에서 떨어지게 하고 애굽 사람을 뭇 나라 가운데로 흩으며 뭇 사람 백성 가운데로 해칠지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을 견고하게 하고 내 칼을 그 손에 넘겨주려니와 내가 바로의 팔을 꺾으리니 내가 바벨론 왕 앞에서 고통하기를 주께 상한 자 고통하듯 하리라. 내가 바벨론 왕의 팔은 들어주고 바로의 팔은 내려뜨릴 것이라. 내가 내 칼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고 그들 들어 애굽 땅에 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백, 애굽 사람을 나라들 가운데로 흩으며 백성들 가운데로 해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겔 삼십 장 말씀은 애굽과 동맹한 자들의 파멸에 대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애굽을 심판하는, 어, 도구로 가장 많이 사용된 용어는 치명적인 칼입니다. 사 절 말씀에 애굽의 칼이 임할 것이다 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오 절과 육 절 또 십일 절, 십칠 절 말씀에도 칼이란 단어가 사용되고 있죠. 이 칼은 열국 중에 가장 강포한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있는 칼입니다. 이는 그 심판이 얼마나 강력하고 비참한가를 우리에게 날-, 알려주고 있죠. 이 칼을 통해서 바로와 애굽 백성뿐만 아니라 믹돌에서 수에네까지 애굽을 붙들어주는 모든 자들이 바로 파멸을 당할 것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애굽이 자랑하던 모든 것들이 그 칼에 의해서 전멸됩니다. 나일강을 따라 펼쳐진 옥토를 박탈당하게 될 것이고요. 애굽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멤피스의 우상들이 파괴될 것이고 신으로 여겨졌던 애굽의 왕좌들이 끊어질 것이고 애굽의 요새로 유명한 신과 한때 북쪽 수도였던 바드로스가 함락될 것뿐만 아니라 애굽의 최대 신들이 태양신과 고양이의 모습을 한 여신이 신전이 있는 아웬과 비베셋에서 풍요를 누리던 젊은이들이 칼에 엎드려지고 그 성의 거민들은 포로가 될 것이라고 오늘 성경은 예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애굽을 붙들어주는 모든 자들에 대한 심판인데요. 본문에는 여섯 그룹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그룹들은 아마 애굽 원정의 용병을 제공했던 동맹국들로, 어, 추측이 되는데요. 그들은 애굽과 함께 느부갓네살 왕의 칼에 엎드려지게 될 것이라고 오 절 말씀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공통적으로 이 그룹들은 애굽이 강성해지는데, 강성해지고 교만해지는데 동참했다는 점이고, 이로써 에스겔은 하나님의 심판은 악을 행한 한 개인뿐 아니라 그와 연관된 모든 것들, 그리고 그와 함께한 모든 자들을 포함한다라는 경보를, 경고를 우리에게 알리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시편 말씀을 통해서 복 있는 사람의 특징에 대한 묘사를 알고 있습니다. 어, 시편 말씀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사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악인의 계획과 삶의 방식 및 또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철학, 사업에 동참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죠. 그래서 성경은 궁극적으로 돈이 많은 사람, 건강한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을 행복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죄와 상관이 없는 사람을 가장 행복하다라고 말하죠. 애굽 신탁에서 하나님의 심판은 애굽에게만 가해지는 것이 아니라 애굽의 악한 제국주의 원정에 동맹한 모든 족속들에게도 예외 없이 적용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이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고 결국 그들은 행복한 사람이 아니라 불행한 사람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악의 모양은 작은 모습일지라도 우리가 따르지 말아야 한다는 것. 어, 죄의 모습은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모습일지라도 허용할 수 없다라는 것. 왜냐하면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고 그 거룩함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초구하, 요구하시는 거룩함은 단순히 일부의 거룩함의 모양을 갖춰준 비슷한 거룩함이 아니라 완벽한 거룩함을 우리에게 요구하시기 때문이죠. 사실 비슷한 거룩함이란 단어는 있을 수 없고 하나님의 거룩함은 완전함만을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복한 삶의 비결은 죄의 모습은 그 모습이라도 버리는 것입니다. 죄는 그 어떤 모습이라도 버리는 것이 우리가 삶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이며 우리의 삶 가운데서 충만한 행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 하나님이 악의 모습도 죄의 모습을 싫어하셔서 애굽과 동맹을 맺은 모든 사람들이 심판을 당했다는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도 경종을 울려주어 우리의 삶 속에서 악의 모습은 그 어떠한 것이라도 우리가 버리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깨끗하고 정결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시는 사랑하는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애굽과 함께한 모든 동맹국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결국 그들의 삶의 말로는 비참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에 또 하나님의 경고에 또 하나님의 파멸에 비참한 결과를 맞게 됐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시편 기자가 고백했던 것처럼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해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또 함께 가까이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거룩한 삶을 통하여서 주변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오늘 하루의 삶도 그렇게 이끄실 것을 기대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